어.
Bottom 라인 밀렸어.
음.
이거 위로 갱 오고 싶으면 와도 되긴 해. 얘 와도 안 받고 하는 거라. 아 근데 애매할 듯 라인 밀어서. 그냥 주도권이 있을 듯.
내가 거짓말을 하겠어.
일싸운다.
나 더블 돼?
아 이거 볼만. 빼자 빼자.
이제
와 이게 죽어?
아유 아깝다.
이거 제이스 노플.
민규님 나 이 차, 나 이 차.
어, 아, 빨리 밀 수 있어? 아니,
왜?
오른쪽일까요? 왼쪽일까요?
왼쪽.
오른쪽일까요? 왼쪽일까요? 오른쪽일까요?
왼쪽, 왼쪽.
왼쪽일까요?
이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어야 못 탔어.
에? 어제 겐지잖아.
시작하네.
한조야?
정면 외장.
뭐 하시는데?
각을 넓게 벌리시면 본대가 터져요.
한조가 측면에 있어갖고 측면에 싸가지고 상대 머리 맞았어.
<laughs> 바로 죽더라. 나도 안 따라가야겠다. 본대 저 조합 바뀌었다. 마우가.
본대를
어, 개재밌겠다.
어? 힐백까지 빠졌네? 바뀌었는데?
너 근데 잡았어. 근데 잡았어. 솔저는 도대체 어딨음?
뒤에 숨어있는 거 아니야?
그럴걸? 저쪽이야. 아니 여기다.
저쪽이야. 오실 생각이 없으신데?
바꿨다.
어, 바꿨다.
어? 됐다. 끝나고 간다.
앞에.
여기 적배 앞이야. 적배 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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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, 적배, 적배.
어?
마오 간다. 안 돼. 딴 데서 마오. 딜로 또 바뀌었다.
선비라, 선비라 죽으면 안 돼.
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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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. 볼 거점 간다. 이거 뒤에 또 따라오는 거 보자.
혼자 쳐.
어, 나 간다.
어, 일단 거점?
어, 아나 복제하고 나노 랠리 할까?
나이스, 밀어. 선배님 괜찮냐 거기?
괜찮아.
볼 하나 쓰면 할만하잖아.
어, 야, 저 개핀데. 어, 저게 똑같이 하나도 안 붙어?
와, 준호 원 아깝다.
아우, 안 하고.
어씨, 뭐야 이거.
뺐는데? 짜는데?
밀었어, 밀었어. 한 번 더 밀었어. 안 온다, 안 온다. 밀었더니.
너희 박 거기 있다. 야, 궁 채우자, 궁 채우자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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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니야. 야, 캐서디 왼쪽 혼자인데 이거? 어, 뭐하냐? 에이. 나이스. 다, 혼자 다 잡아먹으면 되지.
포기하셨는데? 나가려나?
저 캐서디가 레디. 트레이서 해라. 아, 헬로 공지 안 타겠다.
밥, 밥 도착했다. 이미 준호궁인데 휴발. <laughs>
<laughs> 야, 오리사 나왔네. 그거 궤도, 궤도 겐지하고 다음 턴 집결 케이지 쓰다.
음.
펄스는 한 턴 상대 쪽에 끊어주고. 거점 바로 뛴다.
투창 빠져.
오른쪽 불사도 혼자야. 혼자야. 우와, 가자.
얘도 가던가.
하고 하고.
끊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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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. 우와, 끊었는데?
어, 귀엽던데?
아, 다이너마이트.
캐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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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서리. 오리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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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사.
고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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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!
나이스. 아 나이스.
이번 턴 와우!
오.
부탁되면은 부탁으로 먼저 해보자? 안 되면은 케이지 특별점.
백.
도착.
나이스!
오.
그러면 앞에 내
어? 밥 여기 밑에 있다.
응? 아, 아,
도착, 도착 빠졌는데?
어? 다 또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일 줬어 일 줬어 일 줬어 일 줬어.
나 또 온다. 받았네.
오, 아파요.
머리 맞았다.
네 명. 하이. 그냥 케이지 쓰고 해킹하고 싶어. 이거 깔았네. 어? 눌러줄 거야?
아, 아, 질풍참 못 맞췄네.
너가 먼저 공격할 줄 몰랐다.
이런 걸 좀 빡센데?
지금은 좀 빡셀 것 같은데? 아니야. 해봐 박밀.
어, 가능.
오,
안 돼.
개사기캐.
케이지 눌러야 돼.
하나까지 하나까지 나이스.
안 돼.
볼 있다, 볼.
이기.
<laughs>
해줄게 해줄게. 쿠키 다 줄게 쿠키 다 줄게. 오케이.
얘 스킬 없어.
너희?
나이스.
좀 지나가겠수다.
엑? 전 여기까지.
막 선이 있지?
그런데?
일 봐라.
못해라.